구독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자, 영진항으로 나왔는데요. 아, 여기 사장님이 학꽁치 한 마리 잡으셨네요. 예, 근데 보편적으로 고기는 많이 있습니다. 많이 있는, 있는데 자, 입질이 없다고 그러네요. 아마 물때가 지금 잘 안 맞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열한 시 한 십 분 정도 됐는데요. 예, 만조 시간이 한 일곱 시쯤 됩니다. 일곱 시쯤 되고요. 아, 간조 시간이 지금 예, 한 시입니다. 한 시. 열한 시니까 지금 예, 물이 거의 다 빠졌습니다. 그래서 예, 입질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. 고기는 예, 뛰는 게 많이 보입니다. 아마 요게 한, 한 서너 시 돼야 많이 나올 것 같아요. 지금 현재 시간은 물이 계속 빠지고 있어 가지고요. 고기들이 많이 보이는데도 예, 입질이 없습니다. 오후 타임을 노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예, 사천항에서도 예, 지금 있다가 왔는데요. 사천항에도 예, 고기는 보이는데 물질 않습니다. 밑, 밑밥을 뿌리면 예, 고등어도 몰려들고 하는데 안 물었습니다. 자, 오전에는 예, 그냥 살살 새우를 낚으시다가요, 오후에 낚으셔야 될 것 같아요. 자, 낚시하시는 분들이 오늘은 좀 예, 많이 오셨, 오셨습니다. 주말이라 가지고 많이들 계시네요. 근데 낚아 올리는 분은 예, 잘 안 보입니다. 찌가 있는 부분에 예, 고기가 엄청 많이 있습니다. 예, 많이 있는데도 안 무네요. 약간 액션을 좀 예, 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자, 학꽁치는 약간 액션을 줘서 살짝 살짝 예, 당겨야지 쫓아와서 뭅니다. 자, 그런 액션들이 약간 필요할 것 같아요. 자, 여기 사장님이 안 나오는 가운데서도 한 마리 거셨네요. 뭘 거, 아, 예, 학꽁치가 나왔습니다. 학꽁치가 많이 있는데 도대체 물지를 않습니다. 이거 무슨 조화일까요? 자, 물때가 안 맞긴 하지만 그래도 이 학꽁치는 물때를 제일 안 타는 것 같아요.
자, 다들 못 잡으셨다고 그래요. 좀 시간을 두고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숭어떼도 많이 지나다니고요. 채비를 바꿔서 카드 채비로 예, 숭어를 좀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. 훌치기 바늘 있으면 예, 훌치기 해도 좋고요. 자, 이쪽 모퉁이에도 예, 낚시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고요. 그리고 예, 저 방파제, 높은 방파제는 예, 숭어 훌치기 낚시를 하시려고 많이들 서서 계시네요. 자, 고기가 나오고 안 나오는 건 예, 제 잘못이 아닌데 예, 제가 왜 이렇게 송구스러운지 모르겠습니다. 아, 고기가 빵빵 나와줘야 저도 신이 나고 우리 낚시 하시는 분들도 예, 신이 날 텐데 예, 착잡합니다. 자, 오전에 워낙 물이 많이 빠져 가지고요 지금. 자, 오후에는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지금 전체적으로 예, 동해안에 학꽁치가 많이 붙어 있기 때문에 때를, 때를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수신 재가를 하시면 예, 고기를 득할 수 있습니다. 어득, 어득할 수 있습니다. 수신, 수신제가 치국 어득입니다. <laughs> 자, 뭔가 마음을 용왕님께 바치고 예, 한 꼭지 몇 마리 얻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<laughs> 사이에 제가 이쪽에 있는 사이 예, 여기 사장님 한 마리 잡으셨네요. 예. 자, 이제 간간히 한 마리씩 나오니까요. 곧 조금 있으면 예, 좋아지리라 어, 생각됩니다.
자, 이렇게 고기를 잡다 보면요, 나오는 시간대가 있고 또 안 나오는 시간대가 있습니다. 에, 참고 기다리셔야 됩니다. 잠깐 하고 고기 안 나온다고 자리 옮기시면, 예, 그쪽도 마찬가지입니다. 물론 자리를 옮기는 시간 동안, 예, 시간이 늦어져서 타임이 맞으면 또 나올 수도 있겠지만, 아, 예. 자, 여기 사장님 잡으셨네요. 자, 아, 학꽁치는 아닌 것 같습니다. 숭어가 물은 것 같습니다. 자, 숭어가 물은 것 같아요. 자, 황어는 아닌 것 같고요. 예, 숭어 새끼 같습니다. 아, 예. 숭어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제가 잡아도 여기, 여기 잡아드리려고 그랬는데. <laughs> 자, 빠졌습니다. 아, 아깝네요. 자, 어차피 바다에 고기는 많습니다. 또 잡으시면 됩니다. 아, 자리를 비켜드려야 되겠네요. 자, 손맛은 보셨습니다. 횟감 하나를 놓치셨는데, 예, 손맛은 그냥 손맛으로, 예, 대신했습니다. 자, 여기 사장님이, 예, 한 마리 거셨네요. 예. 자, 조황이 좋지 않은 가운데서도, 예, 한 마리를, 예, 우리 영상에 시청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 마리 걸어 주셨네요. <laughs> 자, 예, 저는 주문진 항으로 이동해서 한번, 예, 주문진 항은 어떤지 한번, 예, 소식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나, 다시 한번 부탁드리는데요. 여기서 낚시하시는 분들, 예, 몇 시쯤에 고기가 좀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댓글을 좀 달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구독자분들이 정보 활용에 큰 도움이 될 겁니다. 감사합니다.